물 맑고 공기 좋은 경기도 양평의 시골 마을. 이 작은 마을로부터 아프리카를 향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2019년부터 시작된 곡수교회의 바자회, 지금까지 이어져 아프리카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2024년 가을, 어김없이 진행된 바자회는 활발한 분위기 속에 많은 손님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시골 인심이 가득한 바자회에는 여주쌀과 지역 특산품 간장, 그리고 새우젓, 여주에서 수확한 고구마와 배 도라지즙, 그리고 이번 바자회 때는 아프리카에서 공수한 수제 나무그릇과 팔찌, 돌로 만든 커피잔과 예쁜 화분 등 다양한 물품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매년 진행되는 바자회에는 교회 어르신들까지 마음을 모아 전을 부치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동과 떡볶이, 그리고 어묵과 다양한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2019년부터 이어진 바자회를 통해 매년 바인 미니스트리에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번에 찾은 곳은 꽈백 최선생 독산점. 이곳에는 2024년에 아프리카 봉사에 함께한 사진들이 붙어 있습니다. 매년 아프리카의 수익의 일부를 후원해 주시는 매장을 찾아 아프리카를 돕는 착한 가게 현판을 부착하였습니다. 사장님은 2024년 아프리카 일정에 함께하였었는데요. 그때 모습을 잠깐 보자면,
어떻게 하면 얘네들을 더 잘 도울 수 있을까요?
아니, 이게 아니지. 다시 언니가 해줘. 핫도그는 역시.
그리고 또 하나의 현판을 들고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중랑구에 위치한 일식 돈가스점 하루미. 오랜만에 찾은 식당에 반가운 얼굴이 있네요.
오세요.
사장님.
네, 사장입니다.
하루미의 사장님은 2022년 잠비아를 방문하시고 아이들과 정말 신나게 놀아주셨던 아주 유쾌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 해에는 온 가족과 우물 한 개를 후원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도착합니다. 네.
네. 바인미니스트리 드디어 붙이겠습니다. 여기 가장 잘 보이는 곳으로.
들어오자마자 첫 입구.
예. 이렇게. 됐나요?
된 것 같아요.
됐나요?
살짝 올라갔네.
올라갔나요?
괜찮아요.
내릴까요?
괜찮아요.
나중에 정 아니다 싶으면 뗐다가
뗐다 또 다른 곳에. 아, 아주 예쁩니다. 가게랑 잘 어울리네요.
아, 깔끔합니다.
네.
네. 이제 한번 같이 가셔야 되는데요.
짠. 그러게요.
<laughs>
가야 되는데, 아, 올해도 가고 싶은데 항상 매년 가고 싶어요.
네. 이번에는 더 먼 곳을 찾았습니다. 바로 대구. 이곳은 대구 샘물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선교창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모금을 하여 저희 아프리카와 캄보디아, 미얀마 등 어려운 곳의 의류와 학용품, 장난감 등을 지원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와, 이게 다 지금 그 밀리터리 옷입니다. 로카 티셔츠. 엄두가 안 나는데. <laughs> 엄두가 안 납니다. 이제 너무 많네. 그렇게 우리는 아프리카로 지원할 물품을 준비하면서 창고를 정리해드리고 후원해주신 물품을 차에 실었습니다. 대구 샘물교회는 지난 2024년부터 아프리카의 의류를 책임져주고 계시는 후원교회입니다. 우리 아프리카에도 또 옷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쪼리도 또 뒤에 보이는데 쪼리 좋은 것도 많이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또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바인 미니스트리는 한 가족처럼 사랑을 나누어 주시는 손길들로 인해서 아프리카의 큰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과 협력이 이루어가고 있는 아름다운 결실, 바로 여러분들이 바인 미니스트리입니다.